안녕하세요. 삼삼한 선이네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포장마차에서 먹던 고갈비를 맛깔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등어 한 마리를 준비해서 몸통을 칼로 긁어준 후에 등 가운데 부분을 칼로 등뼈를 따라 머리까지 갈라서 펼친 후에 내장을 뺀 후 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이렇게 거꾸로 배를 가르지 않고 등을 가르는 이유는 배를 가르게 되면 등 부분의 지느러미로 인해 구워 놓았을 때 반쪽으로 갈라지게 돼서 등 쪽을 가르지만 딱히 상관은 없어요. 이 작업이 싫으시면 자반고등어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씻어준 고등어의 물기를 키친타올로 눌러 제거한 후에 맛소금 반 티스푼 정도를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이후에 팬에 종이 호일을 깔고 종이 호일 반쪽에 고등어를 눕혀놓고 나머지 반쪽 남은 종이 호일은 고등어를 덮어주고 뚜껑을 덮고 약불로 은근히 익혀줍니다. 고등어가 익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반 큰술, 고춧가루 반 큰술, 매실액 2큰술, 식초 1과 2분의 1큰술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통마늘 4개를 편으로 썰어서 채 썰어주고 생강은 조금만 있으면 되고 생강도 채 썰기 해주세요. 청양고추는 다지기입니다. 이불 덮고 따끈하게 잠자고 있는 고등어 잘 익었나 보겠습니다. 세상 모르게 은근하게 잘 익었습니다. 고등어가 익었으니 양념장을 골고루 발라주고 고등어를 예쁘게 치장해 주겠습니다. 양념장 위에 비린내를 잡아줄 후추를 솔솔솔 뿌려주고 역시 비린내를 잡아줄 채 썬 마늘도 올려줍니다. 마늘이 올라가니 한층 예뻐졌습니다. 마늘이 올라갔으니 생강도 올려주고 다진 청양고추를 올려서 매콤한 맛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통깨를 솔솔솔 뿌려주고 종이 호일 이불은 가장자리를 정리해주고 접시에 내놓으면 포장마차에 가지 않고 포장마차의 고갈비를 맛있게 뜯을 수 있는 고갈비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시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